공인중개사 시험 합격 레시피, 시험 당일 참고할 사항. 안녕하세요. 까칠한 양반입니다.
까칠한 양반.
이제 며칠 후면 시험입니다. 긴 시간 동안 오직 이날을 위해 고생하고 노력하셨습니다. 뉴스를 보면 꾸준하게 공인중개사 시험을 개정한다는 소식이 올라옵니다. 이런 분위기라면 향후 이, 삼 년 내 자격증 취득이 어렵게 바뀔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시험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선 시험 당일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머리를 식힌다고 생각하시고 가볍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시험장에 잊지 말고 가져가야 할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신분증, 수험표, 컴퓨터용 사인펜, 연필, 지우개, 수정 테이프, 계산기, 전자손목시계, 물, 초콜릿, 물티슈, 여행용 티슈, 마스크, 무릎 담요, 도시락 등입니다. 조금 설명을 더 드리면 학용용품 중에서 수정 테이프는 오엠알 카드의 정답을 수정할 때 사용하면 됩니다만 평소에 사용 안 해본 분은 미리 사서 꼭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의외로 처음엔 깨끗하게 안 붙는 경우가 있습니다. 참고로 수정액은 사용할 수 없다는 것 알고 계셔야 합니다. 손목시계의 경우 저는 개인적으로 싸구려 전자손목시계를 추천합니다. 시간을 정확하게 보면서 시간 운영을 하기 용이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계산기는 저렴하고 너무 작지 않은 계산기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초콜릿 등 당은 두뇌 활동과 집중력에 도움을 준다고 하니까 간식처럼 먹어두면 좋습니다. 물티슈, 여행용 티슈는 각 시험장마다 화장실 컨디션이 다르기 때문에 챙겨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시험장에선 긴장감 때문에 평소보다 화장실에 더 자주 가게 됩니다. 무릎 담요는 특히 추위에 약한 분들에게 필수입니다. 가져갔다가 더우면 안 덮으면 그만이지만 추우면 집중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만일을 대비해서 챙겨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도시락은 동차 시험을 보는 분에게 해당하는 사항입니다. 점심시간은 열한 시 십 분부터 열두 시 삼십 분까지 팔십 분이나 되지만 그 시간에 시험장 밖의 식당으로 가서 어수선한 점심을 먹고 들어오는 것보다는 도시락으로 점심을 해결하고 차분히 다음 시험을 준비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시험 시간을 보면 시험 당일 여유가 있어 보이지만 막상 생각했던 것보다 시간 여유가 없습니다. 화장실 다녀오면 곧이어 시험 감독관이 들어옵니다. 이러다 보면 책을 제대로 볼 여유가 없습니다. 또한 당일 몇 자 더 본다고 시험 성패에 영향을 미친다고도 보지 않습니다. 당일 괜히 무거운 책 가져가지 마시고 간단히 볼 수 있는 요약 정리 프린트물만 가져가길 추천드립니다.
프린트물의 내용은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지엽적인 내용을 하나라도 더 외우겠다고 하는 것보다는 그 과목의 전체적인 흐름을 짚어보는 것이 더 유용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전체적인 흐름을 보다 보면 그동안 공부했던 세부 내용이 자연스럽게 머릿속에서 정리가 됩니다. 이제 감독관이 주의사항을 전달하고 답안지 나눠주고 수험번호와 이름 등을 기재하게 하고 시험지를 나눠주고 잠시 후 벨이 울리면 시험지를 뒤집으며 본격적으로 시험을 봅니다. 여기서 여러 차례 연습하라고 말씀드렸던 문제풀이 루틴이 중요해집니다. 민법부터 풀지, 부동산학 개론부터 풀지, 계산 문제를 풀고 넘어갈지 등 문제풀이 순서를 마음속으로 정리하고 있지 않으면 시험 난이도에 따라 시간 운용에 곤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쉬는 시간에 정답 확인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바로 잊어버리고 다음 시험 준비하세요. 어차피 아리송한 문제 틀렸다고 시험에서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시험지에 정답을 정확히 체크하면서 문제를 푸시길 추천하는데 시험 당일 저녁이면 본인의 점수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면 합격자 발표가 나기 전 한 달 동안 마음을 졸일 필요가 없습니다. 끝으로 시험 장소와 날씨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시험 장소는 정확히 어디인지 파악해야 하고 당일 주차에 대한 문제는 없는지, 대중교통은 어떻게 이용해야 하는지도 미리 파악해 두시면 당일 허둥대거나 곤란을 겪을 일이 없습니다. 이제는 자신을 믿어야 할 시간입니다. 반드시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까지 까칠한 양반이었습니다.